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 대항력이 생기고 어, 확정일자까지 갖추게 되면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에 어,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보증금을 변제받는 우선 변제권이 생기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보호를 받기 위한 요건인 주택의 인도, 어, 주민등록, 어, 확정일자에 관해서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택의 인도란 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집을 인도받고 그 집에서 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음, 두 번째로 전입신고는 어, 하나의 세대에 속하는 사람이 전원 어, 또는 일부가 어, 거주지를 이동할 때 새로운 거주지에 대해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하는 신고, 어, 주민센터에 신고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민등록은 임차인이 본인의 주민등록뿐만 아니라 그 배우자나 어, 자녀 등 어, 가족의 주민등록도 포함합니다. 이때 임차하는 부동산의 주소와 등기부상 주소가 반드시 동일해야 하는데요. 어, 공동주택인 경우에가 문제가 생깁니다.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어, 건축물 대장에 공동주택의 이름과 동호수가 기재되어 있는데 실제로 전입신고를 하면서 동호수가 잘못 기재됐다든지 어, 건축물 대장상 지번과 다르게 계약상, 계약, 계약서에 기재되어 있다든지 하면 나중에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데 약간의 지장이 따르게 됩니다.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지번까지만 기재하면 됩니다. 주의할 사항은 임차주택에서 전입신고를 하고 살다가 다른 곳으로 전입을 하면 그때부터 임차주택에 대한 대항력을 소멸하게 되는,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판례에서는 대항력을 취득한 임차인이 가족과 함께 주택에 점유를 하고 있다면 그 대항력은 계속 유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가족이 주민등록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면 본인이 계약 당사자라고 하더라도 주민등록을 이전하면 그 대항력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확정일자를 들 수 있는데요. 확정일자는 증서가 작성된 날짜에 보통은 계약서를 가지고 전입신고를 하면서 주민센터에서 같이 받게 되는데요. 이 확정일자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확정일자를 갖추면 확정일자를 갖춘 때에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보증금을 변제받는 우선 변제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확정일자는 여러 군데서 받을 수 있겠지만 제일 편안한 것이 주민센터에서 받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법원이나 등기소에 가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거 외에도 사실은 공증사무소에 가서 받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확정일자를 받는 것은 사실은 임대차 계약서로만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공정증서 대장이나 다른 방법에 의해서도 증명이 가능한 것이고요. 어, 이렇게 어, 주민등록을 마치고 어, 확정일자를 받게 된다고 하면 임대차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어, 임차한 주택의 어, 대항력뿐만 아니라 우선변제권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보호를 받기 위한 요건인 주택의 인도, 주민등록, 확정일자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